최근 트로트 가수 빈예서에서의 소식이 한국 음악 팬들로부터 큰 관심을 끌고 있다. 최신 정보에 따르면 빈예서는 추석을 맞아 팬들을 위해 특별한 미니 콘서트를 준비했다고 한다. 이것은 그녀의 경력에 큰 행사로 예상되며 그녀가 그녀의 지지자와 사랑자들에게 깊은 감사를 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특히 빈예서처럼 어린 가수에게 콘서트를 여는 것은 쉽지 않다. 하지만 이 소녀는 이 행사를 준비하는 데 많은 노력과 열정을 쏟았다는 정보가 있다. 그녀는 관객들에게 기억에 남는 공연을 선사하기 위해 직접 대본을 쓰고 알맞은 노래를 골라내며 독특한 무대 요소들을 준비하였다. 처음에는 비용과 자원이 힘들었지만 빈예서는 노력을 멈추지 않고 결국 재벌로부터 투자를 유치하는 데 성공했다. 이것은 그녀가 엔터테인먼트 업계와 투자자들로부터 관심과 지지를 받고 있음을 보여준다. 빈예서의 미니 콘서트는 단순한 음악 행사가 아니라 그녀의 재능과 잠재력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 이것은 또한 빈예서가 한국 연예계에서 더 많은 명성을 쌓고 자신의 입지를 확고히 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 한국의 유망한 아역 가수 중 한 명인 빈예서는 파워풀한 보컬뿐만 아니라 노력과 열정으로 눈길을 끌었다. 어린 나이에 방송에 출연한 것으로 알려진 빈예서는 인상적인 공연과 귀여운 성격으로 시청자들을 빠르게 사로잡았다. 다가오는 미니 콘서트는 빈예서가 음악적 재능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그녀의 예술 여정에 동행하고 응원해주시는 분들께 감사를 표하는 기회가 될 것이다. 재벌의 투자로 프로와 감명을 받은 이번 행사는 대중의 마음속에 빈예서의 이미지의 가치를 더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 빈예서는 무대 공연에 그치지 않고 자선활동과 지역사회 결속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러한 노력은 소녀의 재능을 더욱 돋보이게 했을 뿐만 아니라 그녀가 엔터테인먼트 마을에서 완전하고 다차원적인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 빈예서는 잠재적인 젊은 재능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녀의 음악적 재능은 물론 그녀의 인간적인 매력과 사회공헌 활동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빈예서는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헌신으로 인해 팬들뿐만 아니라 업계 전문가들에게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이렇게 젊은 나이에 큰 성과를 이루고 있는 빈예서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이다. 빈예서의 미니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 이 콘서트는 빈예서의 예술적 성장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이자 그녀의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감사를 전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이다.